그리고 저녁은 훈제오리 밥상, 훈제오리와 소시지를 같이 볶았는데 훈제오리 밥상으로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재밌다. 재미는 어디 있다? 슈퍼 있다. 요즘은 슈퍼도 없어요. 좀 외진데 가야 슈퍼가 있습니다. 슈퍼 슈퍼해. 그래서 영탁이 슈퍼 슈퍼해 한 거죠. 재밌죠? 자, 훈제오리 밥상이 모자라가 소세지랑 같이, 저는 양이 부족할 때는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이 좀 필요합니다. 양떼 목장도 가야 되고요. 상당히 바쁜 하루입니다. 아, 아 이게 좀 탔네 이게. 이게 사백 그램짜리는 좀 나누기가 애매해. 딱 오백 그램짜리 이백오십 그램 딱 먹으면 되거든요. 양파도 넣고, 양파가 이제 얼어서, 네, 얼어서 제가, 내가 너무 썰렁해서 얼었나 봐요. 그래서 그냥 오리기름에 마늘종을 넣어 올리고, 뭐 게임 끝났어. 게임 체인저. 와우. 음. 내가 가리? 네가 오리? 그러면 이번에는 소세지를 한번. 잠깐 제가 뭐, 아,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. 머리가 뱅뱅. 어저께 갑자기 술을 좀 먹었거든요. 많이. 아, 맥주를 많이 먹었더니 이번에는 소시지 사 먹을게요. 아무튼 뭐 그래서 오늘 막 간 것 같아요. 소주보다 맥주가, 나 맥주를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아, 그래서 조성모의 아시나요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모르시나요? 그럼 모르시나요? 아시나요? 반대 모르시나요? 이게 콜라보에서 나오면 좋겠다. 또 나의 머리, 머리에 아이돌 아시나요? 모르시나요? 음. 음. 음식에는 정답이 없어요. 소세지를 왜 케첩에만 찍어 먹어야 되지? 물론 그게 정석이긴 하지만 음, 정석은 너무 어려워요.
야, 육해공, 육회, 육회, 여기는 소고기, 미역국, 오리, 소세지는 돼지라고, 아, 육회, 미역까지, 육해공, 예, 고기는 다 안 먹네. 물고기가 없네. 그냥 대충 하면 되겠죠? 아, 그래, 없이 살아도 발품 팔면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. 귀찮으시면 뭐 사드시면 되잖아요. 그러면 살을 너무 먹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럼 오는 못 먹는데? 맥주? 재밌죠? 어쩌라고? 내 맘이요. 우리 좀 아껴 먹는 차원에서. 아, 청양고추가 싱싱하다. 와, 진짜 미쳤다. 어, 받쳤다. 어, 쏠쳤다. 어, 예. 음. 야채값이 너무 비싸요. 음. 진짜 쌈을 먹고 싶은데 싸먹을 게 없잖아요, 이런 내용물이. 근데 캔참치는 캔참치도 싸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 별거 다 해본 놈입니다, 내가 이래봬도. 아우, sweet mustard soup, smoked duck and sausage, sea mustard soup, and soju, eat alone. 아, 아, 야채가 좋아. 야채가 주인공이야. 오늘 밤 주인공은 야채야. 야채하지 마. 우리 훈제는 이렇게 두, 두 동아리씩 묶여져 있더라고. 잘라줘야 돼. 그러다 잘리는 건 아니겠지? 재밌죠? 잼이 역시 딸기잼인가? 어우. 음. 무슨 소리죠? 열받게. 대형 드릴 한 이십 미터짜리 있었으면 좋겠다. 그냥 윙! 아우, 짬뽕.
아, 이렇게 쌈이 있다는 게 너무 해피합니다. 너무 회피하지 마시고요. 해를 피하면 달이 돼요. 자, 있죠. 어, 어, 아, 상추가 조금해서 많이 움직이지가 못하겠네. 자, 오리밥상. 아, 음, 아, 국물이 있으면 좀 편안하게 넘길 수가 있습니다. 책장을 넘기듯이요. 뻥이죠? 야, 아, 이제 저, 저도 세상 돌아가는 아, 티비를 좀 보겠습니다. 티비 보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. 뻥이죠? 그냥 보는 거 같죠?